착착착 걸고 세우면 끝! 세우고 세우고 세우면 옷장이 세 배로 넓어지는 기적! 도깨비가 왔다 간 듯 훤하게 good and good! 도깨비 행거! 꽉 차서 엉망진창! 찾기 힘든 옷! 도깨비 행거에 착착착 걸고 세로로 돌려주면 와우! 총 아홉 벌이 옷걸이 하나에 다! 찾기 쉽고 구겨짐 없고 가지런히 삼백육십 도 어디로든 회전! 빙글빙글 가로로 쇼룸처럼 베란다에 빨래 넣을 때도 오케이! 말린 후 그대로 옷장에 쏘! 너무 쉽죠?
걸고 세우면 공간이 확 늘어나요. 정말 신기해요.
비밀은 아홉 개 secret nine hole! 삼백육십 도 회전의 편리함까지! 세로로 세워주면 공간이 확 줄어드는 매직 효과! 보십시오. 아무리 꽉 찬 옷장이라 해도 나인 홀에 걸면 아홉 벌도 한 벌처럼 줄어들어 공간 활용 기적의 효과! 이것이 도깨비 행거의 마력! 잠깐 뿔 생기고 목 늘어나는 니트, 이젠 사선으로 쓱 끼워 옷 형태 보존! 어깨 라운딩으로 뿔 생기지 않고 elastomer non-slip 설계! 줄줄 미끌렸던 블라우스가 보세요. 아무리 흔들어도 찰떡처럼 붙어있는 효과! 끈달린 민소매 걸기도 후크로 편리하게! 스카프, 넥타이, 모자까지 걸 수 있는 편리함! non-slip 옷걸이와 도깨비 행거 두 가지 동시에 사용하면 옷장 정리 클리어! 옷장이 세 배 넓어지니까 찾기 쉽고 정리 쉽고 가슴속 뻥 뚫리는 기분!
옷장 정리가 힘들었는데 아주 편하고 확 넓어졌어요. <laughs>
또 있습니다. 못, 망치, 드릴 없이 붙이면 끝! 일 점 팔 리터 생수 무려 여섯 개! 떨어지지 않는 매직 후크! 주방용품 걸고 욕실용품 걸고 화분 걸고 액자를 걸어도 오케이! 떼어내면 자국 하나 남지 않고 말끔! 도깨비처럼 공간을 확 넓혀주는 나인 홀 행거 여섯 개! 나인 홀 고리 네 개 더! non-slip 옷걸이 블랙 열다섯 개! 화이트 열다섯 개! 매직 후크 서른 개를 더! 총 칠십 종 초대박 구성! 기존가에서 이만 원 파격 다운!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우리 집 옷장이 넓어지고 깨끗해지는 도깨비 마법! 꼭 들여놓으세요. 와르르! 옷장인지 귀신집인지 이젠 도깨비한테 부탁하세요. 착착착 걸고 세우면 끝! 굿앤굿 도깨비 행거. 첫째, 공간이 넓어져라. 똑딱! 착착착 걸고 세워주기만 하세요. 세우고 세우고 세우면 옷장이 세 배로 넓어지는 기적. 도깨비가 왔다 간 듯 훤하게. 총 아홉 벌이 옷걸이 하나에 다! 찾기 쉽고 구겨짐 없이 보관되니까 늘 깔끔하게. 삼백육십 도 어디로든 회전. 빙글빙글 가로로 쇼룸처럼. 베란다에 빨래 넣을 때도 오케이. 말린 옷 그대로 옷장에 쏘. 너무 쉽죠? 비밀은 아홉 개 시크릿 나인홀. 삼백육십 도 회전의 편리함까지. 세로로 세워주면 공간이 확 줄어드는 매직 효과. 보십시오. 아무리 꽉 찬 옷장이라 해도 나인홀에 걸면 아홉 벌도 한 벌처럼 줄어들어 공간 활용 기적의 효과. 이것이 도깨비 행거의 마력.
여보, 옷장 정리했어? 너무 찾기 쉬운데?
그치? 도깨비 덕분이라니까?
우와.
둘째, 무엇이든 걸어라. 똑딱. 목 늘어나고 걸기 힘든 니트, 이제 사선으로 쓱. 완전 편하죠? 어깨 라운딩으로 소중한 옷 보호. 엘라스토머 non-slip 설계. 미끌림 없이 찰떡처럼. 미친 듯 흔들어도 떨어지지 않죠? 끈달린 민소매 걸기도 후크로 편리하게. 스카프, 넥타이, 모자, 소품까지. 바지와 상의도 함께 착착. 이리저리 휘어봐도 튼튼 탄탄. 두꺼운 겨울옷도 문제없이.
옷장 속이 깔끔하니까 남편도 애들도 알아서 옷 찾아 입고 저도 너무 편해졌어요.
셋째, 수납력을 높여라. 똑딱. 못, 망치, 드릴 없이 붙이면 끝! 일 점 팔 리터 생수 무려 여섯 개. 떨어지지 않는 매직 후크. 아령을 걸어도 볼링공을 걸어도 떨어짐 NO! 주방용품 걸고 욕실용품 걸고 화분 걸고 소품도 걸고 우산도 걸고 가방도 걸고 액자를 걸어도 오케이! 떼어내면 자국 하나 남지 않고 말끔! 도깨비처럼 공간을 확 넓혀주는 나인홀 행거 여섯 개, 나인홀 고리 네 개 더, non-slip 옷걸이 블랙 열다섯 개, 화이트 열다섯 개, 매직 후크 서른 개를 더, 총 칠십 종 초대박 구성! 기존가에서 이만 원 가격 다운! 초특가 삼만 구천팔백 원에 우리 집 옷장이 넓어지고 깨끗해지는 도깨비 마법! 꼭 들여놓으세요. 지금 빨리 주문하세요.